버즈도 그렇잖아요.
그렇죠. 라이브 할 때가
CD보다도 라이브에 또 살아있는 그 맛이 있잖아요.
더 감동이 있죠.
그렇죠.
더.
다르죠. 느낌이.
예.
네.
그 민경훈 씨도 행사 많이 가거든.
응?
좋겠다.
응? <laughs> 갑자기요?
바쁘던데 왜?
아니. 이제 바빠져야죠. 저도 바빠져야죠.
어? 여기 버즈는 뭐 약간 콜라보 이런 거 없습니까?
뭐 저희는 옛날부터 이렇게 특별히 해본 적이 없어요.
뭐 여자 싱어가 필요하다든지.
없어. 해본 적이 없어요. 해보고 싶긴 한데 아직까지는 뭐 해본 적은 없어요.
네. 만약에 한다면 누구랑 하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어요?
아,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싶었던 이제 뭐 여성 보컬분들이 계셨죠.
누구예요? 누구예요? 아, 궁금하다.
그 박혜경 씨나
아,
어울린다.
그다음에 이지혜 씨.
샵.
샵.
예, 저 목소리를 굉장히 좋아해서
네, 목소리 진짜 좋죠.
아, 되게
예.
예, 예전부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.
맑은 톤을 지금 좋아하는구나. 그러면 송은이 씨 추천할게요.
좋아한다고. 아,
<laughs> 송은이 씨가 생각보다
굉장히 맑죠.
맑죠.
예.
맑고 고음이 되게 잘 돼.
맞아요.